안녕하세요. 위험물기능사 6차시 자연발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연발화란 공기 중에 존재하는 물질이 상온에서 저절로 열을 발생시켜 발화 및 연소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러한 자연발화의 형태, 조건, 방지법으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자연발화의 형태입니다. 산화열에 의한 발화, 분해열에 의한 발화, 흡착열에 의한 발화, 미생물 등에 의한 발효열에 의한 발화가 있습니다. 다음 자연발화의 조건으로는 쉽게 발화되기 위한 환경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위의 온도가 높을수록, 표면적이 넓을수록, 발열량이 클수록 쉽게 발화됩니다. 그리고 열 전도율이 크면 갖고 있는 열을 상대에게 주는 것이므로 열 전도율은 적을수록 자연 발화되기 쉽습니다. 자연 발화 방지법은 앞서 말한 조건의 반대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열의 축적을 방지하기 위해 주위의 온도를 낮추고 열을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습도를 낮게 유지하고 통풍을 잘 시켜 습도를 낮추는 자연 발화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 자연 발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자연 발화의 형태는 간단히 보시고 자연 발화가 되기 쉬운 조건과 방지법은 필기시험에서 간간이 나오니 숙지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